지금 영상 클릭한 분들은 현직 학원장님들 혹은 예비 학원장님들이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옹TV 주은숙입니다. 저는 만 10년 동안 영어 학원을 운영했던 전직 학원장이고요. 현재는 마케터로 새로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학원 운영을 할 때 지인 원장님들한테 그런 하소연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상담 문의는 많이 들어오는데 등록을 못 시킨다고. 고객들이 나한테 문의를 하지만 구매하지 않는 그 세 가지 정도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이유는 그 고객이 원하는 어떤 상품, 고객이 원하는 수업의 스타일과 제가 공급하는 수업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원에도 컨셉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학원이 어학원인지 아니면 내신 위주의 어떤 뭐 문법을 가르치는 학원인지 영어 독서를 하는 학원인지 유창한 발음을 만드는 소리 영어인지 이런 것처럼요. 근데 고객이 우리 학원이 어떤 학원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내가 최소한의 정보를 온라인에다가 깔아두지 않으면 이 학원이 어떤 학원이구나라는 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상담을 와요. 막 이런 경험 한두 번쯤 있으실 거예요. 열심히 상담을 했고 이 어머니도 우리 학원 수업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근데 마지막에 근데 혹시 원장님 원어민은 있나요? 그러니까 뭔가 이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하나를 우리 학원에서 충족하지 못해서 등록을 하지 않고 가는 이런 경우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원에 대한 최소한의 정보와 우리 학원을 기존에 이용했던 고객들의 어떤 리뷰 같은 것들 이런 거를 깔아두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빵집도 프랜차이즈 빵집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고 동네에 어떤 특색 있는 빵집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먹을 때는 프랜차이즈 빵집을 가지만 누군가한테 선물하려고 할 때는 동네의 수제파이 전문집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격은 여기가 혜택이 없지만 이 어떤 여기에서는 그 사람한테 내가 선물을 주는 의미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것처럼 우리 학원에 대한 최소한의 정보를 온라인에다 공급해 두셔야지만 어떤 나의 노력과 고객의 어떤 이런 불필요한 시간의 낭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다가 우리 학원의 정보를 깔아두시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고객이 구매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인데요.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이분께서 해결하고 싶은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근데 내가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확신을 주지 못하는 케이스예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저희 학원에 한 학부모님이 상담 문의를 오셨는데 이제 기존에 학습하던 공간에서 뭔가 좀 불만족한 사항이 있었어요. 저는 웬만하면 이제 고학년이나 특히 중학생은 옮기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문 상담을 원하셔서 이제 오셨어요. 그리고 상담을 쭉 듣고 나서 여전히 얼굴에 뭔가 불편한 기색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문제인가 제가 이제 하나하나 질문을 통해서 파악해봤더니 저나 우리 학원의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과연 우리 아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사실 고객은 돈을 썼을 때 이 내가 상품을 구입했을 때 이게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절대 구매 결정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차피 어머니께서는 이 문제를 혼자 해결할 수 없어서 저한테 연락을 하신 거고 저를 믿고 한번 그럼 한번 결정을 해보시라고 제가 또 설득했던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고민하는 고객한테 우리가 구매 결정 요구를 하지 않는 그런 케이스인데요. 제가 예전에 되게 오랫동안 다녔던 미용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 되게 오래 다녔고 펌을 할 때마다 저는 클리닉을 추가해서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원장님께서는 꽤 여러 번 갔는데 마치 제가 갈 때마다 처음 온 손님처럼 저한테 고객님 클리닉 하실 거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하루는 단골 고객인데 나한테 이렇게까지 관심이 없나라는 좀 서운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원장님, 제가 되게 여기 여러 번 오고 올 때마다 클리닉을 하는데 혹시 원장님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신대요. 근데 왜 매번 처음 오는 것처럼 물어보세요? 그랬더니 고객을 부담스럽게 하는 것 같아서 권하지 않아요라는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원장님 사모님께서 다른 데 가서 펌을 하신다면 클리닉을 하라고 권하실 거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무조건 하라고 한대요. 그러면 이거는 돈 3만 원의 문제가 아니라 3만 원을 아끼려다가 머리를 망치고 싶은 여자는 없을 거예요 라고 제가 답변을 드렸더니, 그리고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가는 그런 스타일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거랑 전혀 다른 그림이 연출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원장님 입장에서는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이 심지어 3만 원을 쓰기 싫다고 할지라도 고객님이 정말 깔끔한 스타일링을 원하시면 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 거라고 강력하게 그거를 구매 결정을 요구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원장님이 나는 고객한테 부담 주는 게 싫어요라고 권하지 않으시면 사실 고객한테는 이 3만 원을 안 쓰는 게 오히려 더 나쁜 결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나를 위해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고객을 위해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원장님들께서도 이분이 여기 와서 내가 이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게 확실해. 그러면은 반드시 이분이 구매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독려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학원 운영을 하던 시절에 아무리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해도 이 학생한테 필요한 수업이라고 하면 특강 수업을 저는 심지어 한 학기 전에 안내했어요. 어머니 한 달에 뭐 10,000원, 2만 원씩 모아서 특강 들어야 되니까 그거 모아놓으시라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무리 내가 돈을 듣겠다고 해도 이 학생한테는 이 수업이 맞지 않아. 왜냐면 그 문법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어휘라든지 기본적인 어떤 문법의 기본 개념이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들을 수 없는 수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아무리 돈을 쓰고 싶다고 해도 저는 그 수업은 듣지 못하게 듣도록 허락을 하지 않았어요. 물론 그래서 그 부작용으로 특강을 못 들어서 기분이 나빠서 퇴원을 했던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언제나 고객에게 최상의 이득이 되도록 저는 결정을 했기 때문에 고객한테 이걸 구매하라고 말할 때도 저는 굉장히 확신이 있었고, 구매하지 마세요라는 이야기를 할 때도 저는 굉장히 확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어요. 왜요? 이게 분명히 고객을 위한 결정이라는 건 난 아니까. 그래서 저희 학원을 떠날 때 오히려 고맙다는 연락을 해주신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돌아와서 고객한테 내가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라는 걸 알리는 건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반드시 고객이 구매 결정을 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객이 우리 학원에 등록해야 그때부터 내가 그 학생의 공부에 개입하고, 그래야 그 학생의 어떤 영어 실력의 부족이라든지 어떤 성적의 부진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해결될 거잖아요. 그리고 고객이 나를 찾아왔을 때는 이미 스스로 해결할 수 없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운영 철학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뭐 이제 블로그라든지 어떤 온라인상에 깔아두는 작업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고객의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줘야 되는데, 이때 일방적으로 막 내 얘기를 퍼붓는 게 아니라 고객한테 질문을 통해서 고객이 원하는 게 뭐고 지금 걱정하는 게 뭐고 내가 어떤 부분을 해결해 줬을 때 고객이 그 결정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질문을 통해서 풀어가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고객은 원장님들께서 우리 아이의 문제, 내가 걱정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든다면 비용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지갑을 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만약에 지금 상담 문의는 많이 오는데 등록으로 잘 전환이 안 돼. 그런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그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서 부디 원장님들의 좋은 교육이 많은 아이들에게 닿을 수 있길 바라봅니다. 네, 오늘은 상담 문의는 많이 오는데 등록을 시키지 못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